자, 이번에 길들이는 글러브 키스 글러브, 키스 내야용 글러브고 이제 십일 점 육 인치 정도, 십일 점 오 인치보다는 약간 크고 십일 점 칠오보다는 좀 작은 모델의 글러브인데, 어, 이제 매장에서 어, 이제 저희 굉장히 단골인 고등학교 선수의 글러브인데 이제 유격수 포지션에서 사용할 글러브이고요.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때부터 이제 저희한테 글러브를 여러 개 샀던 친구, 친구고, 또 미즈노 프로나 제트 겐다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모델들을 구입했던 친구인데, 이제 <clears throat> 게임용 글러브를 구매하기 위해서 선택한 여러 가지 모델들을 착수해보고 선택한 모델의 글러브이고, <clears throat> 마침 글러브 같은 모델의 길들이기가 되어 있는 모델이 있어서 이제 글러브의 조작성과 글러브의 형태나 이제 이런 것들을 글러브를 참고하고, 어, 구매하게 된 글러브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저희가 샘플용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글러브의 길들이기 형태와 타입과 비교해서 이제 동일한 형태로 글러브 길들이기를, 어, 같이 주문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감안해 가지고 이제 글러브 길들이기를 진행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키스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문의가 굉장히 많은 글러브 중에 하나인데, 여러 가지 정보들이 많이 노출되어 있기, 그, 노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더욱 그런데, 글러브의 그 제작할 때 의도 자체가, 어, 많이 판매되는 글러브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글러브가 정말 선수들한테 도움될 수 있게끔, 어, 이제 퀄리티에 집중해 가지고 글러브를 제작했기 때문에 이 정도 퀄리티의 글러브를 대량 생산하기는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어, 글러브는 <clears throat> 누가 만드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글러브가 달라지게끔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같은 가죽과 같은 소재라고 하더라도 이제 누가 만드냐에 따라서 글러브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게끔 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위의 모델의 글러브는 생산량이 극히 적을 수밖에 없죠. 특히 이 키스 글러브는 일본에서 메이저 글러브 공장에서 제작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소형의 이제 오더 글러브만 전담하는 작업자가 제작을 하기 때문에 생산량 자체가 굉장히 많지 않기 때문에 좀 프리미엄이 있는 글러브의 브랜드로서 포지셔닝을 하고자 일본 현지와 끊임없이 소통을 하고 있고, 이제 그 결과 이제 글러브들이 보통 사백팔십 그램대 사백, 어, 평균적으로 내야 글러브 무게감이 나오는데, 굉장히 글러브의 조작성이 좋으면서도, 어, 끼자마자 조, 좋은 조작감을 느낄 수 있으면서 또 글러브의 형태와 또 엄지 쪽의 힘 전달 여부와, 아, 그런 모든 것들을 감안해서 이제 정말 좋은 글러브, 이제 프로 선수들 입장에서도 많은 브랜드들에서 여러 가지 좋은 조건으로 스폰이 진행되고 있지만 키스 글러브는 그런 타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정말 글러브가 좋아서 끼고 싶은 선수들한테 판매할 수 있는 글러브를 만들려고 하고 있죠. 이제 아까 그 샘플 글러브의 모델은 어, 기본적인 형태는 스탠다드 타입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서 좀 더 뻘집이 깊지 않고 얕은 타입으로 글러브를 만져놨기 때문에 공이 손바닥을 이용해 가지고 빠른 포구가 가능한 형태로 글러브가 제작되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타입에 맞춰서 글러브 형태를 잡고 <clears throat> 이제 이 웹 같은 경우에 이제 끈 마감을 X자로 꼬아놔서 이쪽 부분이 조금 더 힘을 잘 받을 수 있게, 그리고 글러브 사이즈가 작은 반면에 마타가 들어가 있어서 글러브는 우리가 사이즈를 얘기할 때 전부 다 몇 인치 몇 인치 길이만 얘기하게 되는데, 지금은 글러브들의 이 기본적인 형태가 많이 변형이 되기 때문에 그 사이즈가 입체적인 부피의 개념이라고 하면 우리가 얘기하는 인치의 개념은 길이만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길고 큰 글러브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내야 글러브는 엄지부터 새끼까지 바운드 공이 들어오는 면적이 얼마나 쉽게끔 넓느냐, 이런 게 사이즈의 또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이 정도로. 지금 이제 이 키스 글러브들은 거의 이제 매장에서, 신제품 같은 경우에는 매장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는데 거의 몇몇 모델들은 다 품절이 될 정도로 글러브의 어떤 재고가 충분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이렇게.